너 어떻게 알고 왔어? 나 막 전화하려던 참인데?
언제 왔어? 나 너 보러 온 거 아닌데.
그럼 왜 왔는데?
어떤 남자 만나러.
너씨, 누구? 이 밤중에 어떤 놈을? 야, 그런 게 어딨어. 왜 거기로 이사를 해?
메이드룸 이전으로 돌아가는 게 나한텐 처음이고 일상이니까.
그냥 아파트로 들어가지. 네가 받은 상처와 깨진 일상이 돈으로 치유될 수는 없겠지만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이사 문제는 엄마랑 충분히 의논했고 원래 살던 동네로 가기로 결론 냈어요. 그냥 응원해주신 것만도 든든하고 감사해요.
응원한 적 없는데 잘못을 바로잡자는 거지.
그냥 좀 아파트 들어가 살면 안 돼? 내가 너 거기 숨기려고 형이랑 무슨 거래를 했는 줄 알면. 아, 됐고. 아무튼 들어가.
내가 어떻게 거길 들어가. 너랑 언제 어떻게 될 줄 알고. 우리 헤어지면 그런 거 정리하는 문제 복잡해져.
뭐?
나 진짜 너 없으면 죽겠어서 만나긴 하는데 사실 그렇잖아. 앞날 어떻게 알아.
야, 나도 너 없이 못 살거든? 그게 우리 앞날이지, 멍충아.
저기 얘들아.
형, 가만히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너 진짜 이럴 거야?
천년만년 행복하던 보장이 어딨어. 내가 너 뻥 찰 수도 있고.
아, 시끄러. 너 안 되겠다. 따라와. 형 먼저 올라가.
어디 가는데?